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여자 에젤 강미경입니다. 성공하고 싶으세요? 그러면 행복한 교회 신경직 목사님이 들려주시는 꿈의 사람들, 성공한 사람들을 한번 따라해 보세요. 1974년 3M사의 제품 개발부에 근무하고 있던 아트 프라이시가 미네소타주 성바울교회의 주일 예배에 참석하고 있었다. 그는 성가대원으로 봉사하면서 성찬식이 있을 때는 특송을 하기도 했다. 이날도 특송할 노래가 적혀있는 부분을 성가집 중간에 종이를 끼워 표시해 두었다. 그러다 막상 특송 시간이 되어 책을 뒤적거리다 보면 끼워 놓았던 종이 쪽지가 빠져나가 당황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다. 다급하게 성가곡이 있는 곳을 다시 찾아 특송을 마친 후 자리에 돌아온 그는 문득 한 가지 생각이 떠올랐다. 동료 연구원인 스펜서 실버가 개발한 접착력의 강도가 약해서 폐기된 접착제가 떠올랐다. 약한 그 접착제를 종이쪽지에 발라두면 언제든 떼었다 다시 붙이는 일시적인 용도로 얼마든지 쓸 수 있을 것 같았다. 그는 월요일 회사로 출근하자마자 붙였다가 뗐다 할 수 있으면서 간단한 메모도 가능한 접착식 메모지를 만들 계획을 세웠다. 접착제와 긴 실음 끝에 그는 견본을 만들어 신상품 진열대에 올려놓았다. 반응은 폭발적이었다. 그 후 이 상품은 포스트잇이라는 제품으로 만들어져 미국은 물론 유럽과 지금 우리 책상 위에서도 자주 사용되는 귀한 용품으로 발전되었다. 예배 중에 찬양하다가 떠오른 아이디어 하나가 그를 세계적인 부자로 만들어 주었다. 세계 최고의 문구 브랜드로 성장한 모나미의 창립자 송삼석 회장은 박정희 대통령이 혁명 1주년 기념으로 경복궁에서 무역 박람회를 개최했을 때 일본에서 가장 큰 문구 회사인 우치다 요크 회사의 전시를 도우며 볼펜에 관심을 갖게 되었다. 그는 여러 우여곡절 끝에 기술을 전수받아 1963년 볼펜을 만들어 그 이름을 모나미 153이라고 붙였다. 볼펜을 생산한 그날 저녁 성경 요한복음 21장을 읽게 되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그물을 배 오른쪽에 던져라. 그러면 고기를 잡을 것이다. 제자들이 그 말씀에 순종하여 그물을 던지니 고기가 너무 많이 걸려서 그물을 끌어올릴 수 없었다. 그물 안에는 큰 고기가 153마리나 들어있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면 이 같은 풍성한 축복을 얻는다는 사실을 널리 알리기 위해 베드로가 잡은 고기 숫자인 153을 이름으로 정한 것이다. 그는 이 작은 볼펜이 전국 방방곡곡에 퍼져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알리는 작은 선교사가 되어주기를 기도했다.
그 당시에는 철필과 잉크가 유행하던 시절이라 볼펜이 불티나게 팔리리라는 그의 기대와는 달리 사람들의 처음 반응은 냉담했다. 아무래도 볼펜 사업은 실패한 것 같았다. 그때 그는 직원들과 함께 관공서를 찾아다니며 민원실에 볼펜을 무료로 나눠주고 쓰게 했다. 그러자 불과 몇 개월 만에 볼펜이 불티나게 팔려나가기 시작해 급성장을 하게 되었다. 지금 모나미는 우리나라 문구산업의 개척자이며 선두주자로 세계 문구업계의 10위권 안에 드는 우수기업이다. 모나미는 mon ami, 나의 친구라는 뜻의 프랑스어로 나의 친구 되시는 예수님을 가리킨다. 명성교회 이혜원 집사님은 롯데우유 이사로 근무했는데 회사에서는 실적을 올리라고 자꾸 압력을 넣었지만 롯데우유에 대한 인지도가 낮다 보니 매일 스트레스를 받게 되었다. 그가 이 회사에 오기 전 그 자리에 있던 다른 이사가 회사의 압력으로 압박을 받아 병이 들어 죽게 되었다는 말을 들었다. 그 상태로 가다가는 자신도 같은 신세가 될 것 같아 뭔가 대책을 세워야겠다고 생각한 그는 100일을 작정하고 매일 새벽 기도를 드리기 시작했다. 기도를 드린 지 50일째 되던 날 드디어 하나님께서 그에게 지혜를 주셔서 검은 콩을 넣은 우유를 만들게 되었다. 그가 새로 개발한 검은 콩 우유는 출시 40일 만에 1000만 개가 팔렸고 당시 전국에서 최고로 많이 팔리는 우유가 되었다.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도너츠인 던킨도너츠는 우리나라에만 매장이 수백 개가 있고 세계 100여 개 국가에 널리 퍼져 있는 도너츠 왕국이다. 이렇게 단일 음식으로 세계에서 제일 많이 팔려나간다는 던킨도너츠는 빌 로젠버그에 의해 시작되었다. 1916년 보스턴에서 태어난 그는 14세 되던 해 경제 대공황을 맞아 학교도 제대로 다니지 못하고 가난하게 살 수밖에 없었다. 그러나 그는 빠듯한 소득에도 10분의 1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십일조 생활을 꾸준히 했다. 30세에 트럭을 한 대 구입해 보스턴 외곽의 노동자들에게 도너츠와 커피를 점심으로 제공하는 간단한 사업을 시작했다. 당시 그가 판매하던 커피는 일반 커피 가격의 2배였는데도 갓 튀긴 도너츠와 커피는 좋은 반응을 얻었다. 빌 로젠버그는 신선하고 질 좋은 음식이라면 사람들이 돈을 더 주고서라도 사 먹는다는 결론을 얻고 자신감을 얻어 4년 후 도너츠와 커피 단 두 가지 메뉴만 전문으로 하는 오픈 캐틀리라는 가게를 열었다. 가족과 친구들은 달랑 두 가지 메뉴로 어떻게 성공할 수 있겠냐고 걱정이 태산이었지만 가게는 날이 갈수록 번창해 비로소 전 세계 도너츠의 대명사가 된 던킨 도너츠라는 이름이 탄생하게 되었다. 이렇듯 큰 성공을 거둔 로젠버그는 72세 생일 축하 파티에서 당신의 성공 비결은 무엇입니까? 라는 기자의 질문에 이렇게 대답했다. 나는 몹시 가난하고 힘든 어린 시절을 보냈고 학교 교육도 제대로 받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나의 동행자가 되셔서 늘 함께 내 짐을 져주셨고 내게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주셨습니다. 세상에서 성공하는 비결은 많이 공부한 지식보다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하는 태도에 달려있다고 생각합니다. 창조주와 동업하는 나는 정말 행복한 사람입니다.
뉴욕에 한 레스토랑이 있었다. 까다로운 노인 손님들이 많이 왔는데 주방장의 성격이 불같아서 손님들과 다투는 일이 잦았다. 그래서 주인은 항상 주방장을 불러놓고 말했다. 손님을 예수님처럼 대하고 절대 싸우지 말게. 손님들이 요구하는 대로 몇 번이고 다 해주게. 그런데 하루는 한 할아버지가 오더니 감자를 튀겨서 달라고 했다. 감자를 튀겨주니 너무 크다며 다시 작게 썰어서 튀겨달라고 했다. 그래서 다시 썰어서 튀겨오니 이번에는 너무 두껍다며 얇게 썰어서 튀겨달라고 했다. 이렇게 몇 번에 걸쳐 재주문을 해대니 주방장이 그만 화가 나서 씩씩거렸다. 그래도 주인은 옆에서 손님 말을 하나님 말씀처럼 여기고 순종하게 타일렀다. 하는 수 없이 주방장은 감자를 종이장처럼 아주 얇게 한 입에 쏙 들어가게 썰어서 다시 튀겨서 갖다 주었다. 그랬더니 손님이 감자튀김을 아주 맛있게 먹었다. 그 모습을 옆에서 지켜보던 다른 사람들이 너도 나도 그 감자튀김을 해달라고 주문했다. 그래서 이 레스토랑은 그 감자튀김 때문에 유명해져 손님이 몰려들었고 그때부터 포테이토 칩이라는 새로운 메뉴가 생기게 되었다. 까다로운 손님을 예수님처럼 섬기다 보니 성공의 복을 받은 것이다. 유명한 영화배우 멜 깁슨이 제작한 패션 오브 크라이스트란 영화가 전 세계적으로 커다란 반향을 불러일으켰다. 빌리 그레이엄 목사는 이 영화는 십자가에 대한 한 편의 완벽한 설교요, 내 평생의 복음 사역을 이 한 편의 영화가 대변하고 있다며 눈시울을 적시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텍사스에 사는 21세 청년 댄 랜덜 리치는 이 영화를 본 후 양심의 찔림을 받고 지난달 자살로 처리된 애인의 살인범이 자신임을 경찰에 밝히고 자수하기도 했다. 이 영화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전 12시간 동안 겪은 고난을 집중적으로 그렸는데 유태인들은 이 영화가 반유대적이라며 시나리오 단계에서부터 줄기차게 제작을 반대하는 압력을 가했다. 그러자 할리우드의 어떤 영화사도 제작비를 대겠다는 곳이 없었다. 결국 멜 깁슨은 3천만 달러, 360억 원에 달하는 제작비를 위해 자기의 전 재산을 털어넣었다. 사실 이런 종교 영화는 흥행에 성공하기가 어렵다. 그런데 멜 깁슨은 왜 자신의 전 재산을 다 투자해 이 영화를 만들었을까? 그는 ABC 방송에 출연하여 명앵커 다이앤 소여와 1시간 동안의 인터뷰에서 자신의 아픈 과거와 그 탈출 과정을 처음으로 밝혔다. 나는 20대에 이미 돈과 명예, 대중의 환호에 파묻혀 세상이 제공하는 유토피아의 정점에서 살았습니다. 하지만 내 마음은 전혀 평안하지 않았습니다. 술과 마약, 도박에도 빠져보았지만 삶은 지루했고 내게 별 의미가 없었습니다. 고층 빌딩의 창밖을 내다보며 내가 왜 여기서 뛰어내리면 안 되는지 고민까지 했습니다. 자살 충동을 느낄 정도로 극심한 정신적 파탄 상태에 빠져있던 그가 마음의 평안을 얻고 안정을 찾게 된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면서부터였다. 그는 12년 전 주님을 만난 후부터 이 영화를 구상했다고 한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얼마나 엄청난 희생을 감수하셨는가를 보여주기 위해 십자가 처형의 잔혹함을 묘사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결국 멜 깁슨은 자신의 삶에 새 생명을 불어넣어 주신 예수님의 그 엄청난 사랑과 은혜를 전하기 위해 자신의 전 재산을 아낌없이 쏟아부은 것이다. 노벨 물리학상과 화학상을 받은 프랑스의 물리학자 마리 퀴리는 결혼한 뒤 남편 피에르 퀴리와 필사적인 연구 끝에 라듐을 발견했다. 라듐은 방사선을 내뿜는 금속 물질로 현대 암 치료에 널리 사용되고 있다. 전 세계는 그들의 놀라운 발전에 찬사를 보냈다. 사실 당시 퀴리 부부는 심각한 선택의 기로에서 고민하고 있었다. 당시 천연 라듐의 값은 1g에 15만 달러, 약 2억 원이나 됐는데 라듐을 생산하는 방법을 그들만 알고 있었기 때문에 특허를 내어 벼락부자 억만장자가 될 것인가 아니면 공개를 해서 세상에 유익을 줄 것인가. 특허를 내면 자신들은 돈방석에 앉겠지만 공개하게 되면 대신 수많은 사람이 혜택을 받게 될 것이다. 그들은 며칠간의 고민 끝에 마침내 마음의 소리를 따라 결정을 내렸다. 라듐은 하나님의 것인데 우리가 먼저 발견한 것뿐이다. 하나님의 뜻은 이것을 모든 인류의 소유가 되게 하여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것이다. 이런 청지기 정신이 그들 부부를 단순한 과학자가 아니라 인류를 비추는 별이 되게 한 것이다. 철강왕 앤드류 카네기는 하나님과 이웃을 위해 살겠다는 철학을 가지고 1900년 당시 자신이 평생 모은 재산의 90%인 3억만 달러, 약 4천억 원을 사회에 기부해 미국 전역에 2,500개 도서관을 지었고 교회에 전자오르간 7,000대를 기증했다. 카네기는 돈을 남기고 죽는 것은 수치다. 다 하나님과 이웃을 위해 쓰고 죽어야 한다고 자주 말했다. 카네기의 성공 비결은 하나님 나라와 의를 삶의 최고 목표로 삼은 결과였다. 어느 날 밤 필라델피아에 있는 작은 한 호텔에 피곤에 지친 노부부가 들어섰다. 도시의 행사로 온 동네 호텔마다 만원이라 묵을 곳이 없다며 도움을 요청했다. 이 호텔의 야간 종업원은 여기에도 객실은 없지만 제 작은 방이라도 괜찮다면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쓰십시오 라며 친절히 맞아주었다. 종업원의 이런 남다른 서비스 정신을 눈여겨본 노부부는 다음날 아침 자신을 소개했는데 그가 바로 1976년에 이미 1900개의 객실을 갖춘 뉴욕의 왕궁이라는 별칭을 가진 최고급 호텔 월도프 아스토리아의 경영인 존 제이콥 아스터였다. 그는 자신에게 큰 친절을 베푼 작은 호텔의 종업원을 전격적으로 자기 호텔의 총지배인으로 삼았다. 이처럼 성공하는 사람에게는 세 가지 특징이 있다. 언제나 활짝 웃는 밝은 미소로 타인을 배려하고 긍정적인 감사의 말을 하며 성실하고 겸손하게 남을 섬기는 자세다.
미국 남가주대학 심리학 교수 골드 박사가 40년 학자 생활을 정리하며 이런 글을 썼다. 제자들 중에 자기 분야에서 크게 성공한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실패한 사람들도 있는데 성공한 제자들의 학창 생활을 가만히 살펴보면 5가지 특징이 나타난다. 첫째, 걸음걸이가 빠르다. 걸음걸이가 빠르다는 것은 부지런함과 성취욕의 표현이라고 할 수 있다. 둘째, 언제나 앞자리에 앉는다. 앞자리에 앉는 사람은 대개 적극적이고 진취적인데 늘 뒷자리에 앉는 사람은 소극적이고 방관적이다. 셋째, 시선을 집중한다. 강의 시간이나 대화할 때 상대방의 눈을 바라보고 집중하는 학생은 자기 분야에도 집중력이 강하고 학업 성적이 월등하게 앞선다. 넷째, 항상 웃음을 띈다. 미소는 따뜻한 인간관계를 맺게 해준다. 다섯째, 모든 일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표현한다. 고통당할 때 하나님이나 사람을 원망해서 얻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늘 감사의 말을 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상황이 역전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 교회는 이런 긍정적인 사람을 만들어내는 곳이다. 미국의 교육학자 조셉 머피는 성공의 비결에 대해 이렇게 말했다. 성공 비결은 당신이 남에게 대접받고 싶은 대로 남을 대접하라는 성경의 황금률 법칙, 마태복음 7장 12절에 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위대한 성공자들은 너나 없이 이 위대한 법칙을 믿었고 그대로 실천했다. 누구나 알고 있지만 그냥 스쳐버린 영원한 진리인 이 하나님 말씀이 잘 알려지지 않은 가장 확실한 성공의 비밀이다. 너희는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과 예언서의 본뜻이다. 마태복음 7장 12절 말씀. 늘 미소로 친절을 베풀고 감사하는 긍정의 말을 하고 가까이 있는 사람들을 예수님처럼 섬기는 이 성공의 법칙을 우리도 오늘부터 실천해서 인생의 승리자들이 됩시다. 구독, 좋아요, 댓글에 아름다운 선물에 감사드려요.